감사합니다.
오, 약간 약간 뮤지컬.
태기부터 baby 모자를 태기부터 baby 모자를 내게 달라붙어 like 차를 내게 달라붙어 낙차를 엠넷의 편집 피해버리기 위해서 변신. 기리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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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기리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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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기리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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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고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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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이 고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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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이 다 gonna present to me. 이런 애를 한국에서 봤습니까? Yeah. 우리 집 마이크는 먼지 쌓여 끓이지 라면을 너무 비싸네. 알바비 꼬라박지 따바비 전세계를 돌아버려 벌었돈 전생에 너랑 내가 뭐랬든 잠자기 전에 볼에 뽀뽀 전세 천을 원해요.
같은 너네는 다 난 쇠빙성 난 쇠빙성 난 쇠빙성 다 깔아버려 다 깔아버려 다 감아버려 담아버려 난 쇠빙성 난 쇠빙성 난 쇠빙성 난 쇠빙성 다 깔아버려 다 깔아버려 담아버려 담아버려.
깔아버려 깔아버려 담아버려 담아버려. 깔아버려 깔아버려 담아버려 Let's go.
나는 알바비를 너한테 다 써. 그래도 내 알바비가 아깝지가 않게. 많은 알바비를 또 꼬라박어. 그래도 내 알바비가 아깝지가 않네. Yeah, yeah. 우리 집 문제야 우리 집 문제야 우리 집 문짝 만하게 걸어놓은 문자. 엄마 원망하지 마 엄마 원망하지 마. 근데 아직 아직 난 두르고 있네 앞치마. 내 감정 value에 별 따라 갖다 눈에 별두 개. I'm a star 외로워 sociopath don't do that. 무식해 서속해 무식해 서족해 무식해 같아 무지개 같아. 널 밟아버리는 알바머리 겐 아빠머리 왜 아들머리 배팅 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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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지 아파버리게 밥 한 공기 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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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지 아파버리게 밥 한 공기. 왜 왜?
얼어버린 나를 갖길 원해. 얼어버린 너를 갖길 원해. 떨어지기 전에 잡길 원해. 기원해 기원해.
All I want is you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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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래퍼란 타이틀 떼고 yeah. 랩한 지가 더 빼고 에이. 외찬 트랙 같이 이거 어. 납득이 돼 아. 투탱은 널 또 기대하게 해. 나 어떻게 대하 get pass 나 어떻게 대하 get pass 나 어떻게 대하 get pass. 물에다 몸을 담궈 물아일체 가물에다 눈을 방금 뭐라 했지. 아무래도 너는 못 벌어 일지. 음악을 계속해서 곧 팔아 일지. 사탕 발린 말만 하고 살아. 다 보이거든 어서 웃어 넘겨 나고 자라. 다 보이거든 어서 웃어 넘겨 나고 자라. 아빠의 컬은 터져 이제 결국 아들 자라. Yeah yeah 너네 집 장박동 에이 너네 진짜 말도 에이 백 번 진짜 맞고 에이 나도 진짜 맞아 에이 yo 어 헛근 달아올걸 에이 yo Yo, yo, 후끈 달아오를 걸, 에이.
떨어지기 전에 닿길 원해. 얼어버린 너를 갖길 원해. 떨어지기 전에 잡길 원해. 기원해, 기원해. All about you.
All I want is you.
All about you.
All I want is you.
All about it cool.
All I want is cool.
All about it true.
장유.
래원.
Yeah.